쪼꼬야, 여기 집 엄청 재밌게 생겼다.
웃기게 생겼어.
우리 여기 구경할까?
그래, 구경 가자.
난 탁주.
난 쪼꼬.
재밌게 생긴 집이야. 위는 엄청 큰데 아래는 쪼꼬매.
어, 그리고 되게 높게 생겼다. 높이 있어.
여기 친구들도 들어가는 것 같던데 우리도 들어갈까?
우리 들어가 보자.
똑똑똑.
똑똑똑.
저기 누구 있나요?
안녕하세요.
어, 야구공, 야구공. 그리고 이건 뭐야? 인형이네?
어, 검정 모자 쓴 인형이다.
조그만 인형이 있고 위로는 못 올라가나 봐. 아래는 진짜 조그마네.
어, 오빠 나가는 문인데요.
아, 바로 나. <laughs> 우리 구경 끝났어요?
그런 것 같아.
그럼 나가죠. 어쩔 수가 없네.
그래.
와!
와!
아! 어, 어, 뭐야? 와, 깜짝이야.
오빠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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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괜찮아?
오빠 나 깜짝 놀랬어.
위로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아래로 떨어져 버렸네.
엄청 밑으로 떨어졌어.
아,
오빠, 오빠 어떡하지?
저쪽으로 가보자. 저기 뭐 있는데? 어이구, 여기 바닥 뭐야 이거? 쪼꼬야, 여기, 여기 다리 끊어질 것 같아. 조심해.
어,
흐, 이거, 이거. 흐. 아, 여기는 제작자가 있는 건가? 어, 이거 아까 그 인형이네.
어, 아까 그 인형이다.
아, 로벅스로 사라고요? 안 돼, 나 로블록스, 로벅스 너무 많이 써가지고.
로벅스 용돈 오빠 없대요.
똑똑똑. 쪼꼬야, 함정이야.
어,
우리 어쩔 수가 없어. 뒤로 못 가니까 함정 피해서 앞으로 가보자고. 무슨 일인지 우리가 알아내는 거야.
오빠 함정이 너무 많은데.
여기 집 지하를 구경하게 생겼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건가? 저기 계단으로. 뭐야?
저 뭐야?
아! 아! 아, 뭐야?
와, 도망가!
아! 와! 와! 나 쫓아온다! 나 쫓아온다! 나 다리로 가야 되는 것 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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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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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쫓아오지 마! 와! 어, 어!
오빠! 오빠!
어, 뭐야?
오빠 괜찮아?
쪼꼬야, 사라졌어!
어, 그러네.
어, 어, 여기까지, 어이구, 친구 쓰러져. <laughs> 아, 나 저 친구는 잡혔나봐!
오빠, 무,
아, 도망, 빨리 도망가야 되겠다.
무서우니까 빨리 가자.
쪼꼬야, 어, 미로인가?
오빠, 우리가 남의 집 허락도 없이 들어와서 그런가 봐.
미로는 아닌가? 어, 어, 아, 쪼꼬 때문이네.
아니야, 오빠 때문이야.
<laughs>
오빠가 같이 가자 그랬잖아.
아, 미안. 이거 부숴버려! 어, 됐다. 어우, 쪼꼬야, 좀 밖으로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어, 저거, 이거, 이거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야. 안녕!
안녕.
어, 이렇게 타서, 우와! 됐다. 한 방에 간다! 야! 어, 아, 헤헤.
오, 됐다, 됐다, 됐다.
어떤, 어, 뭐야, 쪼꼬도 잘하네.
조금도.
역시 쪼꼬도 많이 늘어가지고.
됐다, 됐다. <laughs>
우리 금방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겠지?
아까 무시무시한 그 작은 인형이 커진 건가? 아니면은 큰 사람을 이거 눌러. 하나, 둘, 셋, 뿅! 큰 사람을 작은 인형으로 만든 건가?
모르겠어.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어, 쪼꼬가 나보다 키가 커졌네?
나 엄청 커졌다.
어, 그럴 리가.
엄청 커졌잖아.
<laughs> 너 공중에 떠 있어서 그런 거거든. 나도 이거 밟고 있으면 커진다.
아니거든.
이거 봐.
아니거든.
어, 뭐야? 쪼꼬야, 저 위에 봐봐.
이거 뭐야, 이거 위에. 어!
어.
여기 무슨 거미줄이 잔뜩 있는 건데 이거 밟으면 이거 걸리면 안 돼.
어, 오빠 스켈레톤도 엄청 많은데.
오, 어, 거미줄 걸리니까 느려져.
어, 그럼 나 건너가.
느려, 뭐야? 안 돼! 뒤에 조심해! 뒤에 조심해!
나 건.
아, 아, 아 이거 뛰어, 뛰어, 뛰어! 어, 어, 아, 아! 어, 쪼꼬야 뒤에 봤어?
와! 못 봤어. 오빠가 무섭게 해서.
<laughs> 뒤에, 뒤에 아까 또 쫓아오고 있었는데 우리?
어, 오빠 앞에.
아, 아, 아 앞에 있네. 아, 아, 친구야. 뭐야, 방금 뒤에서 우리 잡으려고 쫓아왔는데 앞에가 있네.
어, 순간 이동했나봐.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빠 어떡해?
일단 근데 가는 길이 여기밖에 없는데?
오빠 어떡해?
덤벼라! 덤벼라! 아. 덤벼라! 어, 오, 뭐야?
뭐야?
사라졌다.
살았다.
어, 사라졌어. 우리 놀리고 있나봐.
유령인가?
어, 친구야, 그만 쓰러지고. <laughs> 잘 와봐. 어, 쌍둥이다.
<laughs> 어, 잠깐만.
어, 이쪽으로 가면 돼요? 어, 어, 나 왔어.
오빠 같이 가야 돼.
아, 여기도 함정이 있네. 함정 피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함정은, 오, 우와.
헛!
헛! 헛!
안 돼!
아, <laughs> 쪼꼬가 걸렸다! 난 안 걸리고 가야 되겠다.
아니, 조금 갈 수 있어.
헛! 오케이! 어이구, 어이구.
됐다, 됐다, 됐다. 조금.
친구야, 여기 뭐 있니? 너 왜 못 가고 있니? 불안하게. 어, 뒤에 쌍둥이 친구들 따라왔다.
무서워. 어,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아, 또 계속 쓰러지고 있다.
어.
문 열어도 되나? 오, 뭐야.
어, 뭐야.
아, 여기 용암이니까 떨어지지 말고. 오, 뭐야! 용암이 올라온다! 빨리 뛰어!
오, 오빠!
빨리 뛰어!
와! 으아! 안 돼!
아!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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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빠.
이렇게 되는 거였어? 좋아, 준비하고.
어, 나, 잠깐만.
하나, 둘, 셋! 열어! 달려!
달려!
달려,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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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가, 빨리!
여기서! 여기서 구경할 때가 아니었어. 빨리 올라가. 저 친구 잠긴다. 저 친구 잠긴다. 와, 올라간다. 올라간다. 용암 올라온다. 빨리, 빨리. 우와, 어, 어, 문 열어.
좋아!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가자, 가자!
어, 됐다, 됐다. 와, 이거 엄청난 곳이네.
오!
잠깐만, 여기 또 나타나는 거 아니야? 저 계단이 화살표가 돼 있는데? 아, 마음에 준비하고 갑시다.
오빠, 근데
하나, 둘, 셋, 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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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안 나타나? 안 나타나네?
그럼 빨리 가, 빨리 가, 가, 가.
그냥 가, 가, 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뭐 안 나타나니까 뭔가 그것도 불안하긴 한데.
그, 오빠, 나 여기서 잠깐만.
위에 조심해요. 저기요!
어, 자, 어, 잠깐만.
올라가죠? 지금 엉덩이에 내가 지금 못 올라가고 있는데?
<laughs> 어, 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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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됐다, 됐다.
어?
어, 여기 문 여는 거야.
어, 어?
문 열고 가면 되는 것 같은데? 뭐야? 오!
오, 뭐야?
그거야! 여기 가구들이 공중에 둥둥 떠 있어. 아, 아 여기를.
어, 오빠, 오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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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뒤에 출구 있어, 출구, 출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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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저 그러네! 가자, 가자, 가자.
출구, 출구, 출구.
으아! 드디어 나가는 길인가? 헛!
어, 오빠, 근데 여기 너무 무서운 것 같아.
헛! 됐다, 됐다, 됐다. 헛! 헛! 오, 됐다. 헛! 오, 됐다, 됐다. 오, 나 왔어, 왔어, 왔어.
어, 저거 뭐야?
오, 저 뭐야? 아, 그림인가?
어.
아, 이거 소리가 나는 거구나. 나가는 길 빨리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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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헛! 어, 열쇠가 필요하다!
열쇠?
열쇠? 아, 저긴가 봐. 저기 화살표.
살펴?
저기 가서 열쇠를 찾아와야 되나 봐. 잘 따라와 봐요.
오빠, 여기 왜 이렇게 무서워요?
네? 여기? 어, 그러게 말이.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헛, 됐다, 됐다. 헛.
어?
부서. 어, 친구 떨어졌어. 친구야, 괜찮니? 아,
오빠 여기 되게 먼데?
어, 되게 멀다. 저 온다, 온다, 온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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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면은 헛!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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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타, 타, 타.
와, 쪼꼬야. 방금 친구 떨어지는 거 보니까, 어, 왜?
오빠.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친구 떨어진 거 보니까 이거 떨어지면 절대 안 될 것 같은 느낌. 아! 아!
오빠!
아! <laughs> 어.
함정이 있는 건가 봐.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둘 중 선택하는 거구나. 어, 어.
아!
쪼꼬 왜 떨어졌지? 쪼꼬는 이쪽이야? 너랑 나랑 다른가?
그런가 봐, 오빠.
어, 다르네. 이거 랜덤인가 봐.
어떡하지? <laughs>
그럼 각자 알아서 잘 하자고요.
나 앞에. 안 돼! <laughs>
<laughs> 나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헛! 헛! 와! 이렇게 하면 되네. 헛! 헛! 됐다, 됐다, 됐다. 봤어 나?
뭐야?
헛! 헛! 오케이! 빨리 점프하면 갈 수 있어. 헛! 헛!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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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질 뻔.
와, 그냥 갔어. 나 그냥 왔어. 그냥 왔어.
나, 나 멀쩡한 데에서 괜히 뛰어가지고.
어, 됐다, 됐다.
어, 큰일 날 뻔했네.
어, 오빠, 불이 갑자기 꺼졌어.
어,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빠, 갑자기 불이 꺼졌어.
온다, 온다! 온다! 어디로 가야 돼?
아!
어디, 뭐야, 뭐야, 뭐야!
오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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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갑자기 돌았다! 야!
어, 오빠, 어,
와! 와, 이 대머리 이거, 아이고. 어.
어, 오빠, 어, 어떻게 하지?
저기 가면 바로 시작인가 본데? 우리 달려가야 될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알았어.
여기 시작 지점에서 나오나 봐. 좋아.
잠깐만, 잠깐만.
준비해요. 하나, 둘, 셋, 고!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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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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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저기 시작 지점에서 나오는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뒤로 뒤로 가면서 보면서 가볼까? 여기 나오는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나 그, 아!
아! 아, 뭐야! 여기서 나오잖아!
뭐야, 이거 뭐야? 어디, 어, 어.
뭐야, 우리 있는 데서 나오는데? 아, 어, 뭐야?
뭐야?
움직이지 말라는데? 잠깐만. 옆에 글자로 움직이지 말라고 있었어.
움직이지 말라고?
움직이지 말라고? 잠깐만. 어! 쪼꼬야! 나 따라와봐. 자, 하나, 둘, 셋, 헛! 그래, 이때 움직이고 멈춰 있어봐. 똑딱똑딱. 아, 그래. 아, 빨간불에 움직이면 안 되는 거야.
어?
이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네.
무지가 꽃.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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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laughs>
아까부터 오징어 게임이 있는데? 쪼꼬야, 너무 많이 움직이면 안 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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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친구야, 너 움직이지 마. 아이고, 아, 친구 움직였구나. 달려!
달려,
어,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너 욕심내면 안 되겠다. 이거 미리 알려주질 않네. 조금씩 움직여야 되겠는데? 좋아, 나 조금씩 움직일게. 쪼꼬랑 같이 가. 오, 쪼꼬.
우와. 오빠, 나 심장이 두근두근거려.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 오오오오오오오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됐다, 됐다. 쪼꼬야, 조금씩 와야 돼. 안 그러면 저희 처음부터 다시다.
안 돼! 그럴 수 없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됐다, 됐다. 어? 통과된 것 같아, 나. 여기 조명 색이 바뀌었어.
어, 노란색이다.
어, 여기 인형 있다. 야, 너 뭐야? 너 인형, 인형 밟아. 예, 야, 쟤 덤벼라.
야, 무섭잖아!
덤벼라. 덤벼라. 어, 얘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laughs>
<laughs> 어, 미안. 미안해.
어, 오빠, 그럼 이제 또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넌 아니겠지?
쟤 괴롭혔다고?
어, 어. 아, 아, 그런가? 죄송합니다.
<laughs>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
오빠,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이쪽으로 건너가 보자. 어, 이 친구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지? 어, 이건 뭐야?
뭐야?
어, 문 열어.
문 열어?
여기도 열쇠가 필요하대.
열쇠?
열쇠? 열쇠 여기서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상자에 있나?
아, 상자에 있나봐. 상자. 아!
어!
<laughs> 다, 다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자, 다시, 다시.
잠깐만. 저 안쪽 건 다 아닌 것 같아. 바깥쪽인 것 같은데? 바깥쪽 이거, 여기 눌러봐. 아!
눌러봐.
<laughs> 아, 또 각자 다른가 보다.
아, 이것도 아닌데? 그런가 보다.
그럼 나는 내가 눌러본 거 안 누르면 되는 거지?
어머.
나 이쪽 눌러봐. 아! <laughs> 내가 찍기를 이렇게 못했나?
아니, 이거 아닌데? 아씨.
이거 일부러 네 번째 거 나오는 거 아니, 다 아닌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을 거야. 맞겠지.
나 이거 하나 남았는데? 아, 뭐야! 뭐야! 나 다 눌러본 거 아니야?
안 돼! 이것도 아닌데?
<laughs> 쪼꼬 다, 다, 네 개 다 눌러봤어요?
아니, 나 세 개.
아, 하나 남았어? 잠, 나 뭐 안 눌, 나, 나 까먹었는데? <laughs> 나 까먹었는데?
어, 나도 까먹었다.
나 뭐 안 눌러봤어?
어, 나 찾았다!
어, 나 찾았다! 아, 나 이거 처음에 이거 안 눌렀었어? 나 뭐 눌렀지?
<laughs> 됐다, 됐다.
기억이 안 나네?
열어, 열어, 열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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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열어, 열어. 됐다, 됐다. 아, 맞아. 우리 열쇠, 이거 열쇠 찾은 거잖아. 이 여기 나가면 되나봐. 나가자, 나가자, 쪼꼬야.
나가자.
자, 준비됐나요?
네.
하나, 둘, 셋, 뿅! 예! 오케이, 오케이.
어, 오빠, 여기 바깥 아니에요?
왜, 왜, 왜?
분명히 출구로 나왔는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나가는, 이거 타야 되나봐요. 다 타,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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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하나, 둘, 셋, 뿅!
아, 역시 쪼꼬 쪼꼬마구만.
나 크거든, 엄청.
<laughs> 쪼꼬 밑에 박혀있는데?
<laughs>
<laughs> 아, 여기 올라가면 돼. 쪼꼬 올라가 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버튼에 올라가.
어? 됐다, 됐다, 됐다. 엄청 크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내가 더 크다. <laughs> 어, 뭐야, 우리 왔어?
<laughs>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아, 여기 옆에 구멍이 났네?
뭐야?
이리 가는 거야?
뭐야?
저거 떨어지면 안 돼?
어?
헛! 어, 친구도 왔네? 무섭게 생긴 친구? 친구야! 조심히 같이 가, 같이 가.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같이 가, 같이 가.
가자, 가자. 우리도 가자. 여긴 또 뭐야? 아, 그렇게 올라왔는데 아직도 하수도라고요?
뭐야, 오빠 분명히 출구라 그랬는데.
어, 어, 쪼꼬야, 여기 옆에 이거 물 나오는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laughs> 내가 말하고 내가 잠깐만, 범위가 왜 이렇게 넓어?
<laughs> 어?
나 분명히 조심했는데.
와, 오빠! 우와, 여기 쥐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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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안 돼! 아, 어, 쥐 공격한다!
어,
쥐가, 쥐가 공격한다! 아, 피해가, 피해가, 피해가.
어, 어.
여기 사람, 여기 사람이 쓰러졌네. 해골이 됐네. 와, 나 체력 없어.
와, 오빠.
어우, 나 체력. 어우, 나 체력 너무 없네.
어휴, 너무 무서워. 징그럽고.
쪼꼬야, 쪼꼬 한 번 물릴 때 나 열 번 물렸나봐.
<laughs> 어?
어, 여기 올라가면 되나 본데? 올라가.
하늘이다! 바깥에 있는 것 같아!
어, 우리 나가는 거야? 어디? 아, 아, 아.
어, 오빠?
저기 있는데요. 잠깐 마음의 준비를 하고. 어, 친구, 어, 뭐야, 친구 왜 이렇게 빨라? 아이템 사서 간다. 내 친구야, 너 반칙. <laughs> 아, 아, 반칙 아니니?
어, 오빠.
우리는 사지 말고 가보자.
좋아.
좋아. 그럼 나, 나도 오른쪽으로 뛸게.
하나. 나도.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가자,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어, 뭐야?
우와!
와, 내 뒤에 나타났어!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나타났다! 으아!
우와!
와, 뭐야, 왜 갑자기 이쪽에서 나타나?
갑자기 옆에서 나타나!
뭐야, 이거? 어, 이쪽이다, 이거, 이거. 지금 보니까, 지금 보니까 슬렌더맨 닮았네!
와!
어! 아, 됐다!
안 돼!
됐다!
오빠, 나 잡혔어!
아. <laughs> 쪼꼬 잡혔다!
어, 마지막에 잡혔어. 어.
쪼꼬 구하러 가볼까?
아니야, 아니야.
어, 잠깐만. 어? 난 이제 통과했으니까 다시 안 나타나지 않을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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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쪼꼬 놀려. 쪼꼬야, 난 아무도 없는데 넌 누가 보이니?
안 돼. 안 돼! 나한테 거기 말을 시키지 마! 말 시키지 마!
여기로 와야 돼, 여기로.
말 시키지 마! 말 시키지 마! 어, 됐다!
허!
됐다! 됐다!
<laughs> 잘했어요.
어!
어, 배지 받았어. 예, 배지 두 개나 주네.
우와!
오! 아, 이렇게 해서 우리 탈출 성공한 건가 봐.
어, 탈출했어.
와, 여기, 어, 쪼꼬야, 저거 이상하게 생긴 집 구경하려다가 우리 아주 슬렌더맨 닮은 무시무시한 아저씨?
공포 체험을 했어.
아저씨를 만나버렸네. 어, 그래도 탈출 성공했으니까요.
어. 예!
예! <laughs> 좋아!
성공!
Takju Choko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무섭지만 재밌게 다음에 또 플레이 해보도록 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안녕!
안녕!